마곡에 있는 펜레터라는 볼펜 또 그 만년필 같은 거 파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2024년 한국 소비자 산업평가 온라인 스토어 이렇게 펜레터라고 아주 상도 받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인터넷 리뷰하면, 영수증 리뷰하면 뭐 케이스 같은 거를 준다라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곡 주소들은 이렇고요. 여러분 인터넷에 찾아보면 나옵니다. Avenue 767 B230호예요. 그리고 딱 들어오면요, 여기가 이제 카운터인데 여기서 QR코드를 찍고 등록을 하고 안에 구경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걸 주십니다. 이런 펜레터 주문서랑 만년필이나 볼펜을 테스트할 수 있는 용지를 한 6장 주세요. 그래서 저도 제 이름을 적어봤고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데요. 예쁜 볼펜들도 이렇게 있고요. 우리 보면 casual and classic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만년필, 볼펜들 이렇게 예쁜 샤프까지 있어요. 만년필, 볼펜, 샤프 이렇게 쭉 돼 있고요. 예, 이게 라미 룩스 만년필 예쁘죠? 예, 그리고 우리가 파일럿도 있네요. 만년필들, 볼펜들, 예, 샤프까지. 이런 샤프 아주 되게 우드 톤으로 돼서 예쁜데요. 그리고 보면 이렇게 우리 시절 쓰던 게 아직까지 있는데 이게 파커죠. 예, 굉장히 옛날에 우리가 학교 졸업할 때 선물 많이 받았던 건데, 예, 요즘에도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래서 파커 만년필 예쁜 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해볼 수 있도록 이렇게 사용 다 해볼 수 있도록요. 이렇게 준비가 잘 돼 있어요. 패드랑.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이런 것도 있어요. 제가 이거, 예, 이렇게 paper blank, 예, 이렇게 좀 흔하지 않죠. 예, 이런 거 선물용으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샘플들, 다이어리 같은 거, 노트 그냥 쓸 수 있는 것들도 있고요. 잉크를 이렇게 한번 해본 예, 이렇게 잉크, 만년필 잉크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색별로 돼 있어서요. 그림 그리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로 그림 그려도 좋을 것 같아요. 가죽 케이스들, 예, 예쁘게 돼 있습니다. 예, 이런 가죽 케이스, 괜찮죠? 잉크들 이렇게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이 있고요. 예, 여기 오니까 아주 기분이 왠지 좋아지고 이런 거 한번 써서 만년필로 이제 저도 사인을 볼펜으로 했는데 이런 만년필 하나 좀 있으면 사인을 이걸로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사실 미국에서는 사인이 필수라서 필수인데 요즘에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도장을 많이 쓰니까, 예, 이렇게 세트로 선물 세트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기가. 그리고 저기 시그니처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오니까 여기도 다 이렇게 시필해 볼 수 있어요. 직접 한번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예, 이런 거는 뭐 가격대가 적지는 않네요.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예, 아주 매력적인 진열대 안에 이렇게 있는 클래식 제품들도 있습니다. 예, 이런 거. 와우. 오, 이거는 뭐 만년필 가격이 뭐 245만 원인데요. 굉장히 멋있네요. 예. 이런 게 마곡에 있는 줄 몰랐어요. 예. 어쨌든 오늘 잘 한번 보고 저도 하나 사려고 했는데 인터넷에서 사는 것보다 사는 것도 뭐 비슷해요. 가격 여기서나 인터넷이나. 근데 인터넷 온라인 스토어에 있는 선물용으로 만든 세트가 여기에는 구성품들이 다 갖춰지지 않은 것들도 있고 그래서 온라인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죠. 예. 자, 어쨌든 쭉 한번 둘러봤습니다. 예. 오늘 마곡에 있는 팬레터라는 곳에 왔는데요. 예, Premium and Luxury, 그리고 Special Stationery Supplies, 그리고 Casual and Classic까지 해서 한번 보았습니다. 예. 이제 집에 가야겠습니다.